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의 시리즈 두 번째 책 돌드레히트 법규 삼, 사 장 오, 육, 팔 아르미니우스파 중생론 비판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여기에 그릇된 자들이 아르미니우스파가 가르치는 것은 인간을 중생시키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의지가 믿음과 회심에 기울이도록 자신의 전능한 권능을 유력하게 또 무료하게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주 그 독특한 주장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인간을 회심시키려고 채택한 은혜의 모든 사역을 성취한 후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베푸시겠죠. 회심시키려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중생을 의도하고, 상당히 흥미있는 말입니다. 회심, 중생. 의도하고 그를 중생시키려 해도 인간이 그분과 성령 하나님께 강력하게 저항한다. 저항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상당히 흥미있는 이야기죠. 회심과 중생이라는 단어를 제가 일전에 한번 이 설명을 했는데요. 그 조금의 차이점이죠. 뭐 뜻이 다른 차이라기보다는 측면의 차이인데, 어, 어, 제가 강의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예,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아, 실제로 인간이 이따금 강력하게 저항하고 자신의 중생을 완전하게 좌절시키고 중생되는지 그렇지 않은지 인간의 능력 안에 있다는 것이다. 뭐 황당한 주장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모습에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책 칠백육십사 페이지네요. 칠백육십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삼 장과 사 장, 방금 우리가 읽었던 오, 육, 팔은 아르미니우스파가 주장하는 불가항력의 은혜다. 보통 우리가 삼, 사 장의 주제를 불가항력 은혜다. 이렇게 우리의 답변이고, 그들은 가항력 은혜다 라고 어, 그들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르미니우스파가 주장하는 불가항력의 은혜에 대한 가항력, 이들이 이것을 주장할 리가 없죠. 네. 자, 이건 동그라미 이 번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중생의 여부는 저항하는 인간의 능력에 달렸다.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주체는 인간의 자유의지다. 자유의지가 주인공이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오류 일에서 우리가 한번 이들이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작정은 그저 헛된 말에 불과하고, 하나의 액세서리죠. 인간의 구원의 문제는 인간이 직접 해결하는 꼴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 구원의 역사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 뭐, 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줘도 인간이 그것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잖아요. 이런 말같지 않은 주장이 또 어디 있을까? 창조자 하나님께서 중생의 사역을 하는데 피조물이 저항할 수 있다는 말은 그야말로 예, 기상천외한 발상이 아닐 수 없다. 세속 철학자들이 아니면 누가 이런 주장을 내뱉을 수 있을까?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속담이 있는데 자신의 출생을 태어나지도 않은 자신이 주도할 수 있다는 주장은 정말 그릇된 것이다. 인간을 신의 반열에 올려놓고 마치 하나님과 그 대립하겠다. 아, 이거, 이런 그 자세는 제가 늘 하는 말처럼 항상 제일 원인과 제이 원인에 대하여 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의 결과가 이것이라고 보고 이것의 결과가 제삼 요인이라고, 아, 제삼 원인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어, 것을 어, 제가 아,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아, 돌드레히트 일 장 이 항의 설명이 매우 중요하다고 제가 아, 여러분에게 늘 강조하고 있는데요. 요, 요 부분에 관하여 제가 우리 책을 한번 보면서 답을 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육십사 페이지인데요. 어, 제가 쓴 책, 여기 보면은 이제, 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관한 올바른 해석을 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예, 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강요 이 권의 결말로 이 성경 구절을 칼빈이 해석을 해요. 저는 이 부분에서 매우 큰 충격, 도전, 깨달음 또는 전율을 제가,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스도 구속자 하나님, 복음에 관한 진리를 설명한 후에 이번에 이 권에 관한 내용을 말하죠. 기독교 강요. 이 성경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밝히는 것을 보아 이 구절의 중요성을 가히 짐작할 수 있었다. 에, 그가 칼빈 선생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 제가 쓴 연구자용, 여러분 제가 쓴 책 잘 아시죠? 예, 이 연구자용 예, 이 책 있죠? 여러분 이 책을 참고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책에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예, 사백이십사 페이지네요. 자, 이 책을 한번 어, 보시면 되죠. 대부분의 사랑, 저기 이제 드릴게요. 하나님의 사랑을 주요한 원인 또는 기원으로 부여하고 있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두 번째 원인 또는 근인으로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다. 대부분 사람이 흔히 해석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가 타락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들에게 예, 저, <laughs> 어떻게 명령하여 인류의 죄를 담당하라고 해석했다면 터무니없는 해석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은 영원에서 세상을 향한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해석해야 한다. 아, 구원의 세, 구원의 제일 원인이다. 그리고 구원의 제이 원인이라고 본다. 라고 하면서 제가 기독교 강요도 이 권 십칠 장 일 항 사백이십일 페이지에서 사백이십삼 페이지를 또 인용을 하는데요. 그리스도의 공로를 다룰 때 이게 이제 이 원인을 말합니다. 그분 안에서 시작해서는 안 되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일 원인이신 하나님의 명령까지 올라가야 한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칼빈 선생이 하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공로를 다루. 그분의 전적인 선한 기쁨 때문에 우리를 구, 우리를 위해 구원을 구입하도록 중보자를 임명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로를 하나님의 자비함과 대립시키는 것은 경솔한 행동이다. 추정적인 것이 양립될 수 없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 규칙이기에 그리스도의 공로를 이 자비함에 어떻게 해요? 종속시켜라.
자, 어, 이것을 이해하시면 이제 이 돌드레히트는 해석하는데 이미 벌써 어, 거의 삼분의 이는 어, 여러분들이 저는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 제일 원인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 다음에 이 원인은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이 원인의 첫 번째 요인이고요. 그 다음에 믿는 자마다 이를 저를 믿는 자마다 할 때는 제이 원인의 두 번째 요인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제가 결과가 아니다라고 제가 판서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 원인, 이 원인은 두 가지다 라고 방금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첫 번째 요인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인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 요인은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독생자, 그러니까 성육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인은 저를 믿는 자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 원인의 결과가 이가 아니에요. result가 아니에요. No. 그럼 뭐예요? 일 원인이 이 원인을 포함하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항상 일 원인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어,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믿는 자는 하나의 이렇게 대등한 관계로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여기에 그 아르미니우스 파들이 이제 여기에서 헷갈리, 헷갈리는 거예요. 예, 이것의 결과가 이것인 줄 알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보내었다. 예, 이것을 종속 관계로 보지 않고 수평 관계로 보는 거죠. 대등한 관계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부분도 요인은 두 가지가 제이 원인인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의 이 첫 번째 이 원인에 사랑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첫 번째 성육신이 있고 두 번째 요인은 우리의 믿음이, 이건 대등의 관계고요. 그리고 이것은 수직 관계, 종속의 관계예요. 그리고 자세한 설명을 앞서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 생각하고요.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 책 그 칠백육십육 페이지인데요. 네, 아르미니우스파가 헷갈리는 것은 회개와 회심일 수 있다.
회개는 중생을 경험한 후에 견인하면서 또는 거룩함을 이루면서, 거룩, 거룩함이라는 말은 보통 이제 사람들이 성화라고 하는 그 신학상의 단어를 참 많이 쓰는데요. 아무튼 거룩함을 이루면서 겪는 자기 부인의 과정을 말합니다. 회개는 이것이다. 그럼 회심은 회개의 성격과 같이 들리지만 회심은 성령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역사하는 것이고, 회개는 그분의 역사와 인간의 실천도 포함하다. 마치 이 원인의 예, 첫 번째 요인과 두 번째 요인이 함께 하는 것 같죠. 그렇죠? 이런 면에서 아르미니우스파는 회심과 회개를 헷갈린다. 전자는 생명에 이른 회개고 두 번째는 참된 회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참된 회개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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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생명이, 이거는 이제 중생과 관련된 거고요. 회심과 관련된 거고요. 이것은 성화와 관련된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바로 이어서 이제 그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회심은 중생의 경험을 말한다. 우리 칼빈, 아, 저, 우리 방금 여기에 고백에서 계속해서 하는 말이 회심을 시키려고 하나님이 이제 모든 사역을 성취한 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중생을 의도하고 중생시키려고 해도 중생의 경험이죠. 그분과 하나님의 성령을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회심이라는 말은 중생의 경험을 의미한다. 이다금 회심의 경험이라는 말을 사용하곤 하는데, 중생의 주체는 하나님, 비밀적 또는 영원에서 선택한 자의 중생을 실행하고, 우리는 시간에서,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주의 깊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강조하는 부분이죠. 벨지카 일 항 그 설명에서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제가 다루고 있는데요. 네, 중생을 경험으로 깨닫는다. 그 깨달음은 그분이 우리 심정에 믿음을 밝히거나 심기 때문이다. 어, 심정을 밝힌, 즉 심정에 새긴 믿음은 내면에서 우리의 죄를 밝힌다.
그 위험성을 깨닫고 구조책을 찾는다. 이것이 이제 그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지금 말하는 거야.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말하는 거야. 그 구조책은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이다. 그분은 자신의 부성애 자비함을 바라게 우리를 이끈다. 단순하게 보이는 내적 변화이지만 이 모든 사역은 성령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한다. 자, 그 다음 페이지로 우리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어, 우리를 중생시키, 중생의 경험을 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중생이 이루어진 것을 중생의 경험을 갖게 하시는 이 모든 것 은혜, 무상의 은혜다, 어떤 때는 예, 수동의 은혜다, 뭐 성령의 은혜다, 믿음의 은혜다, 복음의 은혜다, 불가항력 은혜다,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말하곤 합니다. 이 모든 은혜의 이름은 구원하는 은혜다 라고 하는 saving grace, 예, 이렇게 예, 우리가 한 단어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 말, 이 말입니다. 이거는 선택과 무관하여 상상할 수 없다. 인간의 역할이란 이 은혜를 받고 이 은혜에 순종하고 은혜와 함께 이 세상에서 견인하는 것이다. 은혜 받고 순종하고 견인하는 거다. 그런데 영원한 하나님이 자신의 권능을 무력하게 오류가 있는 사역을 수행할 수 있을까? 제가 아주 도전을 이제 챌린지를 하는 겁니다. 중생시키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을 일컫는 것이다. 선택된 자를 중생시킬 때 의지를 변화시킨다. 이게 이제 중생을 말하죠. 중생을 의지의 전환이라고 간단히 말할 수 있다. 여러분 이런 것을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특별히 기독교 강요 이 권 삼 장 구 항에서 이것은 영의 기능 중에 의지가 심정에 있으며 하나님의 자비, 영적 선을 향하고 의지를 따르도록 그분의 의지적 뜻을 따르는 거죠. 하나님의 will, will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벌써 의지의 전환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분의 의에 일치하려고 하는 것을 말한다. 단순히 중생만 시키고 그만두는 분이 아니라 견인하게 함으로 선택에 적합한 자로 만들고 이에 따라 선택된 자 또는 중생된 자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의의 경주를 한다. 다른 말로 견인한다.
예, 믿음의 경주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의의 경, 경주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견인이라고도 씁니다. 뭐 어떤 단어로 쓰든 그것은 성격입니다. 그 다음에 두, 어, 그것은 그 단어의 성격이 담고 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인간을 회심시키려고 채택한 은혜의 모든 사역을 성취한 후에 인간이 저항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자, 여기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아르미니우스파가 주장하는 것은 가항력의 은혜다. 개혁신앙에는 불가항력의 은혜를 우리는 선언하고 있다. 계속해서 봅니다. 아르미니우스파는 하나님의 속성에 관해 그릇된 견해를 갖고 있다. 인간의 중생에 있어서 하나, 성령 하나님이 저자임을 인정하지 않는다. 성령 하나님이 권능을 행해도 인간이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않는 거잖아요. 인간이 영원히 시간을 포함하고 있고 은혜를 베푸는데 시간에 제한된 인간이 어떻게, 아니 영원의 사역을, 영원이라고 옛날 뭐 once upon a time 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영원히 시간을 지금 포함하고 있잖아요. 영원 사이에 이제 시간이라는 것이 창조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이 이, 이 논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영원과 시간이라는 이 개념이 정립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시간적으로 보는 거죠. 중생은 옛날 뭐 영원에서 일어났다. 옛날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고대 시대 뭐 일어났겠지 뭐. 옛날 옛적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지 이렇게 시간에 종속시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시간을 영원히 eternally가 아, 타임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 이런 모든 사역이 성취된다 하더라도 인간 이, 이, 이제, 이 이제 다, 이 뭐라나, 그 차원이 다른 것이 이렇게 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뭐 할 수 있겠죠. 은혜의 사역은 복음 선포로 시작하는데 구원의 사역, 구원의 섭리 또는 어, 선택의 성취라고 말할 수 있다. 다른 말로는 그 영원한 작정의 과정을 말하는 것으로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사역 총체를 말한다. 또 은혜 사역은 언약의 성취라고도 말할 수 있다. 언약은 신학상 타락, 전의 상태에서 행위 언약, 타락 후의 상태에서는 은혜 언약, 다시금 율법을 대명사로 할 때는 옛 언약, 신약을 대명사로 할 때는 새 언약이라고는 단어를 쓴다. 아르미니우스파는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구별이 아니라 구분하고 있다. 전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후자는 제삼위격의 하나님을 의미한다. 구속사역에서 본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만 아니라 실제 담당하는 성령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다. 이것은 인간 측면에서 본 설명이고 사역으로 그분의 위격을 구분하는 것이다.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 즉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강력하게 그분의 역사를 저항할 수 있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도를 하고 있는 것일까? 네. 그 다음에 세 번째의 내용입니다. 에, 실제로 인간이 이따금 강력하게 저항하기 때문에 자신의 중생을 완전하게 좌절시킬 수 있고 중생되는지 그렇지 않는지 인간의 능력 안에 있다. 이 가항력 은혜를 주장하는 이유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가항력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거나 저항할 수 있고 자신의, 자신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 책임도 짓, 짓는다. 어, 이론상 그럴듯한 견해다. 이것은 얼마나 끔찍한 일을 만들어내는데 상상도 못할 것이다. 영원을 시간으로, 하나님을 인간으로 전락하기에 뚱딴지 같은 주장을 할 수밖에 없다. 물론 이런 견해도 인간 측면에서 보면 백 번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구속사역은 영원한 예정으로 보는 제일 원인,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에, 부족한 설명이다. 이것을 간과하고 두 번째 여인 믿는 자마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은 부족한 것이다. 이게 의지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향한 유기의 작정을 인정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죄의 저자임을 피하고자 구원받지 못한 책임을 인간에게만 전적으로 지운다. 대단한 신앙을 가진 것처럼 착각한다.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착각할 정도다. 이것은 철저하게 계산된 재간, 기만술이다. 최소한 하나님을 위한다고 한다면 성경적이어야 하고 역사적이어야 한다. 이런 주장은 인간의 이해를 위해 하나님의 속성을 침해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 원죄, 작정을 비성경적으로 해석하는 자들이 그분을 위한다는 것은 어붕, 어불성설이다. 인간에게 책임을 지우는 것도 그렇다. 철학적 논리에서 이해되듯 싶지만 인간성을 말살하려는 의도다. 예, 아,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예, 이들의 아르미니우스파의 주장에 대해서 생각이 드는지요? 오류 칠에서는 예, 온화한 권고로 사람을 설득하여 중생이 되게 한다, 이런 것이죠. 어, 하나님이 회심의 사역을 행하더라도 그걸 인간이 거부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류 팔에 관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인간의 측면에서 본다면 이것이 정말 어울리는 말 같아요. 제일 원인을 제거하고 제이 원인의 두 번째 요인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진리를 온전히 보지 못하고 편파적으로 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 돌트레이트를 살피고 또 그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때에 로마 카톨릭이 개혁 신앙 안에 들어와서 수적 성장이나 인간을 감은이슬로 변화시킬 수 있다거나, 그리고 어, 거룩하게 하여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 하는 그것이 참 평등하고 공평하다고 생각이 드는 어, 자들입니다. 그런 잘못된 것입니다. 복음의 선포에 반응을 하는 것, 공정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구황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 짧은데 한번 읽어보고, 아, 구황이 아니고 오류구입니다. 그릇된 자들이 가르치는 것은 은혜와 자유의지가 함께 회심을 시작하도록 사역하는 부분적 원인이고, 사역의 순서상 은혜가 의지의 사역보다 앞설 수 없다는 것이다. <laughs> 예, 다시 말하면 인간의 의지가 감동을 받아 회심하기로 결심할 때까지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가 회심으로 이르도록 효율적으로 돕지 않는다는 것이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오류 구에 관하여 중생론 비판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시간 보람이 있기를 바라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오류 구에 관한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